막말로 한 김예지 같은 사람이 눈 불편한 거 말고는 기득권이에요.
그쵸.
돈 있고 학력 있고 본인이 뭐가 부족하게 자랐습니까? 오히려 자기가 그런 일부 약자성을 무기 삼는 거예요. 이런 사람을 공천 두 번 준 게 한동훈이기 때문에.
아,
근데 한동훈도 진짜 대가리 꽃받친 게 왜 그럼 김예지를 공천을 했을까? 한동훈이 당대표실 들어갈 때 김예지가 비대위원이었거든요.
예. 예.
김예지 그 에스코트 하면서 들어가는 게 되게 기사가 많이 났거든요.
아, 좀 멋있다?
그러니까 그 강남좌파 특유의 따뜻해 보인다, 신사적으로 보인다.
아.
그러니까 일종의 에스코트용 액세서리 취급하는 거죠.
아.
그렇게 해서 들어온 주제에 삼 대 특검 다 찬성했습니다. 김예지는 지금 사과 한마디 없어요. 세 개 다 이탈표를 던졌으면은 적어도 유감 표명을 해야죠. 부채감 있어야죠. 자기 때문에 지금 온 당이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내란 정당이라고 생각을 했으면 나가야죠. 의원직 포기해서라도. 진짜 이거는 저는 이거는 쌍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. 김예지는. 정말 사람 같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을 데려와가지고 지금 공천 준 거고요. 근데 그런 공천을 한 게 누구다?
네.
한동훈이다.
한동훈이다.
<laughs>
김예지는 씨발 진짜 장애인인 걸 장애, 다행으로 알아야 돼요. 내가 장애인이니까 내가 더 말을 안 하는 거야. 김예지가 두, 두 눈 똑바로 보였으면 진짜 어디까지 욕을 했을지 몰라요. 장애인이니까 지금 여기까지 이만큼만 하는 거야.
에휴.
장애인이고 계집이니까 우리가 이만큼만 하는 거지. 인연이 장애 없는 남자였으면 진짜 이 새끼는 뒤졌어.
<laughs>
아주 오체 분시가 됐을 거야. 한동훈이 싸고 간 진짜 설사똥 같은 년.
에휴.